과학발전 나라사랑 90년대 버전입니다. 이 책이. 옛날 망원경 가격이고요. 그때 물가 생각하면 아주 아주 사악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이런 게 그때 41만원, 옆에 이 조악스러운 게 54만원, 이런 거를 그 가격 주고 산다? 우리가 몇 번 얘기했던 미드입니다. 그런데 가격도 보세요. 지금 여기 얘 정도 되는 게 지금 여기 보시면 219만원. 그래서 대중화 안 된 것도 있습니다. 망원경 가격이 지금보다는, 지금 물가까지 따지면 한 4-5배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를 줄게입니다. 요즘 아주 덥습니다. 열대야도 심하고요. 오죽하면은 저 옥상에서 할 때 바닥에 물 소심하게 <laughs> 뿌리면서 이제 하면서 저녁에 이제 관측하고 했었습니다. 여름은 서울에서 이렇게 보기는 좀 그렇고요. 은하의 계절입니다. 그래서 한 10시에서 한 11시? 12시 이렇게까지 보면은 은하가 이제 하늘 중간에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두운 데 가셔서 쌍안경 가지고 가시면, 쌍안경 가지고 가시면 이걸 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보는 거죠, 위에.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일렬로 왜 별이 여기 이렇게 많지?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거기가 은하수입니다. 오늘은 망원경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망원경 추천을 해달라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 개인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나는 차가 있다 없다, 그 다음에 나는 작은 걸 원해요, 내가 보고 싶은 건 뭐예요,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초보자인데 여러 가지 조건들 해서 그 다음에 어떤 브랜드가 있다, 이제 거기까지 한번 특성까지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많이 아시는 브랜드들, 그러니까 좀 검색을 네이버에서 이런 거 좀 검색해봤어. 그러다 보면은 눈에 띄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 미드, 셀레스트론, 거기 검색 필터에 보면은 몇 개 브랜드들이 이렇게 보이죠. 근데 거기에서 하나는 꼭 걸러 주십시오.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거르셔야 됩니다. 제가 전에 한번 사가지고 리뷰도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망원경 전문 브랜드가 아니고 이름만 따다가 하다 보니까 이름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인데 그 모델을 고르다 보면은 제조사가 다 달라요. 바뀝니다. 제조사들이. 이름만 따다 한 망원경이니까 거의 장난감 수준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좀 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망원경 전문 회사이면서 그 중저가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그런 브랜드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뭐 검색을 좀 해보신 분들은 그 미드, 그 다음에 셀레스트론, 그리고 스카이워처가 있고요. 스카이워쳐 같은 경우에는 그룹사라고 하는데 거기에 사실 셀레스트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그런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전에 한번 리뷰했던 그 브레서도 이제 그 그룹 안에 좀 속해서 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카이워쳐, 브레서, 셀레스트론, 미드 한 요 정도? 뭐 다른 데도 또 몇 군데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현재 생각나는 브랜드는 요 4개가 되겠습니다. 아, 한 군데 빼먹었네요. <laughs> 뭐 빼먹었다라고 하긴 좀 그런데 그 이프랑티스, 그 국내 니오라고 쌍안경 쪽에 뭐 천체망원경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뭐 그쪽에서 조금 이름 있는 그쪽 회사에서 그 BOSMA 망원경이 품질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이프랑티스라고 자기 이름을 붙여가지고 브랜드명을 붙여서 BOSMA 망원경 똑같이 생겼는데 이프랑티스라고 써져 있고 그거를 들여와서 판매를 하는데 가격이 괜찮거든요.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이 쌍안경도 이프랑티스 제품입니다. 자, 초보자용 망원경으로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브랜드들에서 이제 구매하시는 것들은 이제 구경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작은 망원경들입니다. 그리고 조절하는 것도 경위대 형태 망원경들이고, 이제부터 중급으로 넘어가면 어떤 망원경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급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길이 좀 갈라집니다. 나는 안시를 할 거다. 큰 망원경으로 눈으로 볼 거다. 그 다음에 나는 촬영 쪽으로 할 거야. 자, 이게 나눠지는 게 캠핑에서 나는 차로 하는 캠핑을 할 거야. 나는 백패킹을 할 거야. 나눠지듯이 이렇게 좀 많이 나눠집니다. 뭐 낚시로 치면 바다 낚시, 그 다음에 그 민물 낚시, 뭐 대낚시 있잖아요. 그렇게 나눠지듯이 말이죠.
제가 안시관측하고 촬영, 사진 촬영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나눠지다 보면은 장비들도 조금 나눠집니다. 자, 캠핑 쪽에서 헬리녹스 같은 경우에 헬리녹스 의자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베껴가지고 여러 곳에서 나왔습니다. 헬리녹스 하면 백패킹, 그 다음에 의자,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 천체관측에서는 그 윌리엄 옵틱스의 이제 그 경통, 뭐 망원경으로 치면 이 부분, 이 메인 부분, 여기 이 부분을 경통이라고 하는데, 그 헬리녹스, 아니 헬리녹스가 아니라 윌리엄 옵틱스의 경통이 굉장히 유명해서 색깔도 레드캣 같은 경우에 빨간색으로 깜찍하게 나온 게 있었거든요. 그게 굉장히 유명해서 이렇게 한 부분에서, 일정 부분에서 유명한 브랜드도 있습니다. 이제 초보자에서 벗어나서 안시관측인데 조금 더 구경이 큰 망원경을 보겠다라고 이제 결심을 하고 이제 브랜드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부피가 있다 보니까 그 결정을 하신 분들은 차가 있는 겁니다. 차가 있어야 이 큰 망원경을 싣고 다닐 수 있기 때문이죠. 이 큰 망원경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이제 점점 큰 망원경으로 갈수록 없어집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미드와 셀레스트론을 또 한번 봐야 됩니다. 이 두 브랜드 말고도 그 스카이워처가 있는데, 스카이워처는 우리 천체관측 하는 분들 중에서 아, 나 돈이 그렇게 예산이 많지가 않은데 구경 큰 반사망원경으로 해서 좀 밝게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선택하는 게 돕소니언 방식인데, 밑에 이제 마운트 방식입니다. 이 돕소니언 방식인데 그 가장 가격대가 합리적이면서 구경을 크게 구매할 수 있는 게 이 스카이워처입니다. 그래서 DOB라고 써져 있는 그 돕소니언의 약자로 해서 그 모델명이 있는데, 그 망원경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 돕소니언은 이 망원경에 손잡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잡고요. 내가 조절해가지고 이 원판으로 해서 돌아가고요. 이렇게 아래로 움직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내가 조절해서 보는 거라서 그 경위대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완전 수동입니다. 대신에 이 돕소니언도 고투가 되는 망원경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망원경 가격에 보통 보니까 제가 더하기 100만원?
정도, 조금 100만 원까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100만 원 얹어야 이 모터가 달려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로 관측을 할 수 있습니다. 미드와 셀레스트론, 아까는 스카이와쳐 말씀을 드렸고요. 미드와 셀레스트론은 그 중급형으로 오게 되면은 그 경통이 이렇게 커지잖아요. 근데 커지고 이렇게 제망원경처럼 굉장히 길어지면은 이 마운트라고 해서 이 모터 드라이브가 들어가고 이쪽 부분이 갖다가 이쪽 부분이 굉장히 좀 헤비해집니다. 그래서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형태들이 카세그레인식이라고 해서 빛을 이렇게 꺾어준 이 카세그레인식 망원경으로 해서 이 반사 망원경 압축을 시키죠. 이 압축시킨 카세그레인식 망원경을 얹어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이 망원경으로 보면은 얘가 이제 포크식인데요. 포크라고 하는 게 요렇게 생겨서 이제 포크식이라고 합니다. 이거가 이제 부피가 커졌다라고 보면 되고, 우리 그 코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나만 있는 거죠. 이 한쪽이 없고 이 한쪽만 있어가지고 그 외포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망원경이 좀 튼튼하지 않고 이제 좀 그렇게 달리는 그런 형태이고요. 이 포크식 형태는 가운데 망원경 달리고 꽉 잡아주는 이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미드 쪽에 있는 망원경들은 이 형태도 있고 외포크 형태도 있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미드나 셀레스트론 이 두 회사들을 보면은 미드는 그 LX라고 써져 있는 모델들이 꽤 있고요. ACF도 있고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셀레스트론 쪽에서는 그 넥스타 시리즈가 대표적입니다. 이 외포크 형태죠. 자, 지금까지는 제가 안시 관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경이 크고 어떤 건 압축시키고 카세그레인 형태, 이런 망원경을 가지고 나는 무조건 눈으로 볼 거야. 무조건까지는 아닌데 <laughs> 거기다가 카메라 어떻게든 달려고 하고 이제 해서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 낚시도 마찬가지, 캠핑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그 텐트 좀 무거운 거 메고 올라가서 하면은 백패킹 할 수 있어요. 힘들죠, 근데. <laughs> 그런 것처럼 전용 장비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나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촬영 쪽으로 가게 되면 촬영 쪽은 망원경이 구경이 왜 커야 돼? 이렇게 됩니다.
사람 눈은 한계가 있죠. 빛을 모으는 데 한계가 있다 보니까 몇 초 이렇게 안 되지만, 이제 망원경하고 이제 카메라는 몇 분, 30분 이렇게 시간을 모아서 빛을 축적할 수 있다 보니까 망원경이 촬영 형태 망원경들은 작아집니다. 대신에 정밀해지죠. 이 망원경은 우리가 촬영 쪽 같은 경우에는 세트로 안 삽니다. 거의 대부분이. 왜냐하면 밑에 마운트, 여기로 치면 이쪽 밑에 부분 얘기하는 거죠. 경통 빼고. 이 마운트가 거의 공통 형태로 해서 vixen dovetail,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dovetail로 해서 끼웠다 뺐다를 가능하고, 얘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 호환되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밑에는 내가 예산 얼마 가지고 있고 성능 이 정도면은 나 이거 살 거야 라고 하는 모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망원경은 나는 이 정도 예산에 이 정도 살 거야 라고 해서 두 가지 호환해서 이제 많이들 씁니다. 이제 마운트에서 이제 브랜드가 나오는데요. 다시 스카이워처가 나옵니다. 스카이워처의 EQ6 6버전 이라는 이제 마운트를 우리가 촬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쓰는데요. 이게 이제 일본에서 나온 브랜드 마운트를 베껴서 또 조금 또 좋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EQ6라고 해서 6 버전으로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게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아서 우리 아마추어 사진 촬영, 천체관측 사진 촬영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마운트입니다. 여러분들 저하고 얘기하면서 EQ에 대해서 얘기 많이 들으셨죠? EQ는 적도의 EQ 모델 약자고요. 그 다음 뒤에 숫자가 있는데 EQ3이라고 써져 있거나 5라고 써져 있거나 6, 이렇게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중량이 무거운 망원경 위에 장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얘가 튼튼하다. 그리고 또 무게도 좀 나가긴 합니다. 그래서 EQ3보다는 EQ5, 제가 쓰고 있는 그 마운트가 HEQ5인데요. 중고로 구매했던. 그런데 EQ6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숫자가 커지면 조금 더 대형이면서 큰 망원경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공통은 아니고요.
셀레스트론에서는 EQ를 안 쓰고 CG라고 씁니다. 그래서 CG3, CG5, CG 뭐 이렇게 숫자가 올라가면 아까 똑같습니다. 그 적도인데 CG3급, CG5급, 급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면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중량감이 있는, 무게 있는 망원경 얹어서 쓸 수 있는 튼튼한 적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촬영 쪽에서 그 마운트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뭐 마운트 쪽에 그 적도이가 그거 하나밖에 없냐? 아니죠. 그거 말고도 꽤 많습니다. 그 다음에 컴팩트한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뭐 그냥 카메라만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컴팩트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굉장히 여러 브랜드가 있는데, 지금 제가 너무 복잡하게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면 오히려 더 그럴까봐 차라리 적도에 따로 말씀드리고 나중엔 다 분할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냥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 자, 망원경은 작은 망원경, 4인치보다 작은 것도 쓰기도 하고, 뭐 5인치 뭐 그 정도 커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굴절을 많이 쓰십니다. 굉장히 샤프하고 하다 보니까 굴절 많이 쓰시고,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일반 망원경의 렌즈 말고요, 이거보다 한 등급 위가 APO라, 아포라고 해서 apochromatic이라고 하는데, 그 렌즈가 있고, 그 다음에 ED 렌즈 형태로 올라갑니다. 뭐 카메라 쪽 좋아하시는 분들은 ED 렌즈, 뭐, 아, 비싼 렌즈 바로 아실 거고요. 뭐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색수차나 뭐 다른 거 말씀드리면서 한번 조금은 좀 쉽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망원경을 그래도 그 좋은 재료로, 그 다음에 좋은 정밀도로 만든 렌즈, 코팅도 그렇고요. 그런 망원경을 쓴다 그러면 비싸지죠. 최소 뭐 아까 윌리엄 옵틱스의 레드캣 같은 경우엔 저게 망원경이야 그냥 렌즈야 할 정도로 작기도 하고 아담하고 뭐 이런데요. 거기에 이제 카메라가 달리면 저거는 그냥 렌즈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그런데 걔는 이제 광시야로 이제 찍는 형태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생긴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확대해서 이렇게 찍는다 라고 해도 배율을 그렇게 높이지 않고 성운 같은 거 찍고 이렇게 할 때 이제 조금 단초점이면서 구경이 좀 작은 이런 형태를 씁니다. 오늘은 망원경 브랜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란에 여기에 나온 브랜드들을 그냥 열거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열거해 놓으면 그걸 가지고 한번 그 이름의 망원경 아니면 이름의 천체망원경으로 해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여러 정보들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그 나한테 맞는 망원경은 어떤 망원경인가 라고 할 때에는 차나 내가 도심지 아니면 난 정말 어두운 데를 자주 갈 수 있어 아니면 살고 있어 라고 할 때는 이제 또 구경을 큰 걸 쓰게 되죠. 처음으로 입문하신다면 천체망원경으로만 검색하지 마시고요. 그 브랜드명과 천체망원경 또는 브랜드명과 망원경으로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네이버에 그 브랜드명 이렇게 필터가 있는데 거기에 몇 개 브랜드만 있고 나머지는 없어요. 사실 중요 네이버에서 이걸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그런데 사실 그 천체관측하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브랜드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쇼핑몰이나 전문 쇼핑몰들 한번 들어가 보시고, 아, 여기는 이 망원경에서는 이런 걸 중심으로 하는구나, 이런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초보자분들은 미드, 셀레스트론, 그 다음에 스카이와쳐, 브레서, 이프랑티스 한 5개 정도 되네요. 뭐 다른 것도 조금 더 있기는 한데 우선 5개 말씀드리고 이걸 중심으로 검색을 해 보시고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거르시기 바랍니다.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